양발을 모아 합장하고 십오 도 정도 굽혀 인사합니다. 준비 자세. 숨을 토하면서 왼발을 모으고 양손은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뻗어 올렸다가 숨을 멈추면서 양팔이 수평이 되게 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양손을 내렸다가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겨드랑이까지 끌어올려 주먹 쥐고 왼발 내딛고 숨을 멈춰서 양손은 내리누릅니다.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팔을 원위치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왼발을 모으고 양손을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뻗어 올렸다가 숨을 멈추면서 양팔이 수평이 되게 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양손을 내렸다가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겨드랑이까지 끌어올려 주먹 쥐고 오른발 내딛고 숨을 멈춰서 양손은 내리누릅니다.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팔을 원위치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양손을 둥글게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뻗어 올리고 왼발 빼고 몸을 틀어 숨을 토하면서 숙입니다. 숨을 마시면서 앉는 듯이 겨드랑이로 당겨서 손목을 젖히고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왼발을 오른발로 모읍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양손을 둥글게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뻗어 올립니다. 오른발 빼고 몸을 틀어 숨을 토하면서 숙입니다. 숨을 마시면서 앉는 듯이 겨드랑이로 당겨서 손목을 젖히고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양발 반보 모아섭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왼발을 모으고 양손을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부분까지 올렸다가 숨을 토하면서 양손 밖으로 사선을 그리며 뒤쪽으로 옮겨 마시면서 왼발 내딛고 오른발은 땅에 닿을 듯합니다. 양손에 힘을 줘 들어올립니다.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몸을 세우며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왼발을 모으고 양손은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부분까지 올렸다가 숨을 토하면서 양손 밖으로 사선을 그리며 뒤쪽으로 옮겨 마시면서 오른발 내딛고 왼발은 땅에 닿을 듯합니다. 양손에 힘을 줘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몸을 세우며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오른쪽으로 틀었다가 마시면서 양손을 올렸다가 왼발 빼고 몸을 틀어 토하면서 양손 뻗으며 숙입니다. 숨을 마시면서 오른쪽으로 앉는 듯이 뒤로 당기며 큰 나무 둥치를 끌어안듯이 모읍니다. 숨을 토하면서 왼발 오른발로 모읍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왼쪽으로 틀었다가 마시면서 양손을 올렸다가 오른발 빼고 몸을 틀어 토하면서 양손 뻗으며 숙입니다. 숨을 마시면서 왼쪽으로 앉는 듯이 뒤로 당기며 큰 나무 둥치를 끌어안듯이 모읍니다. 숨을 토하면서 양발 반보씩 모읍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 수평으로 토하면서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교차된 양손을 서로 밀고 당기듯 둥글게 내리며 마시면서 양손 오른쪽으로 돌려 목 뒤를 잡고 토하면서 왼발 떼고 발을 내렸다가 마시면서 왼손 올리고 손끝을 바라봅니다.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왼발 오른발로 모읍니다. 숨을 마시면서 상체 일으키고 토하면서 손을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토하면서 교차된 양손을 서로 밀고 당기듯 둥글게 내리며 마시면서 양손 왼쪽으로 돌려 목 뒤를 잡고 토하면서 오른발 떼고 팔을 내렸다가 마시면서 오른손 올리며 손끝을 바라봅니다. 그대로 머뭅니다. 숨을 토하면서 양발 반보씩 모읍니다. 숨을 마시면서 상체 일으키고 토하면서 손을 내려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